물로 깨끗이 씻어가지고 딱
여기 여기쯤에.
먹고 있습니까?
왕 확인하고.
어.
그래가
근데 한라벌만큼은 안 달라더라.
안 달라들고 어.
아우, 걔들은 얼마나 지독한가.
아 싸나워 얘들아? 막 따라댕겨 아들.
예. 확 나와가지고 그냥.
성격이 못된 애들이요.
얘, 우리 이 아저씨 수도 없이 써요.
진짜 벌 적다 이거 아따. 이런 정자가 따로 있는가? 쑥놈 정자인가 이거? 쑥놈 잘 만나야 된가?
어, 착착이네. 이거 해주는 사람.
아따, 아무리 자세히 봐도 안, 안 보이네.
에이, 오직하면 제가 포기했겠습니까, 먼저.
안 보인다, 안 보인다.
이 4일짜리인데 이게 내가 또도 안 보여. 가물었다 이거.
음, 잘 안 보여.
떠놓고도 나도
아 4일짜리는요.
아까 이놈이 그러네.
네, 그거 있습니다.
예.
너무 많이 쓸 거예요.
아그 잠이
나,
내가 이 벌에서는 내가 이게 여왕이 나오잖아요.
네.
열 마리면 열 마리 다 게이트 나왔어.
뭐 전문가들이 뭐 안
아 여기, 여기, 여기서는요.
아까, 아까 이거 주던 거 아깝다.
사. 어, 그대로 그냥 놔둬버려.
살렸으면 있으면 내가 가져갔을 건데 못 살리니까.
그게 뭐 다 나가고 동네 뻘 되고. 그 사이에 뭐, 뭐, 니도 한 통, 너도 좀 맛봐라,
수비에
오히려 그 한라벌이 일국벌 안에 오히려
너도 맛보라, 그러면 동생들, 형제들 오면 뭐 조금씩 주고,
한라벌 그
어떤 분이 올, 저 올려놨는데 밑에다 꿀을 주니까
아는 사람도 오면 조금씩 주고
그래 그래 그냥
완전히 벌이 기둥을 해가면서 꿀을,
하니까 하나 배우고.
끌어올린다.
어, 그게 가능한가?
음, 가능하죠.
곰 같은 게 파먹으니까 그냥 아주
속에 안 죽나요?
안 죽죠, 안 죽죠.
모술이나 이런 것들이
아니 그래 유튜브에 모 유튜브가 한라벌 파는 사람이 이 황토벌이 밀수벌이라고 그리고 15만 원도 안 하는 벌 사구리 벌이라고 이러는데 아니 나는 40만 원도 없어가 못
뭐 30만 원, 40만 원 뭐 그런 얘기. 그래서 이제 금년, 금년은 좀 배워가지고 조금 힘 좀 쓰려고 지금 왔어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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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카요.
파는데 40만 원도 없어가 못 파는데 15만 원짜리 벌 있으면은
그럴 그래?
좀 구해주라.
좀 구해줘라 그래.
예.
월동은 보통 그냥 그 세력에 따라서
내가 한라봉을
지금 아까도 그 저 계실 때 그 전화 온 거 보세요.
가지고 그냥 보험만
네네네.
뭐라건지 알아요?
2년 동안에
아 그래가지고 그냥 놔둬.
옆에 누가 있습니까? 이래.
작년에 여섯
통을 샀어요.
왜요? 이러면
한라봉.
10말짜리인가?
예.
저 작년에 보조사업을
그래갖고서
그 들은 거 그냥 그대로 그냥
받았는데 병이
네.
세 통 남았어요.
넣어가지고
왔는데 우야면 좋아요.
어.
옮겨 놓을까요?
보험 막 작살
우야고 이제 옆에 사람들 다 들으면 민망하잖아.
양수법병이 와서요?
네.
그- 그런 사람들이 오면 항상 옆에 누가 있어요.
보험 막 까버리고 왜냐면
저 아, 있어도 없다
천안양봉
춥거든요.
해야지.
영하 보통 뭐
거기서 한 열 통 사고
집이 어디신데요?
15도에서 20도 왔다 갔다 하는데 뭐 다 얼어 죽어버리죠.
원래 집은 저기 평택이 이거 천안이 가깝잖아요.
아, 평택. 그럼 뭐 같았지 뭐.
근데
예.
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사갖고서 이제 영월로 갖고 오는데
지난 겨울에는 하나도 안 죽고 세 통, 네, 네 통인데 한 통은 그저
아, 아, 동장이 영월이라고요?
예.
모서리가 작- 작살을 냈고 세 통은 지금 잘 번식하고 있어요.
거기서 땅을 또 1200평 사갖고 이거 길러보겠다고 갖고 왔는데 개털대시오.
그 숫자, 그 네 통을 보면 늘, 늙힌다는 얘기가 예?
갖고 와갖고 여름 됐으면 우수수 다 떨어지는 거야 다.
아니 그런 이야기를 좀 크게 이야기하라고.
왜 떨어져요?
근데 그냥 동네는 꿀 못 뜨는
왜 떨어져요?
아, 낙수가.
애벌레가 다 썩는 거야.
병이 와가지고.
병이 와갖고.
아,
이게 또
그 병이 걸려갖고 들어왔다는 거죠, 결론은.
근데
아니
아니면 이거 와서 걸렸든가. 황토벌은 진짜 밥은 안 먹어요.
예, 아니 나는 황토벌 먹고 그 한라벌
놀래붙다니까. 나 이번 올- 올해 겨울에 남기고 나 보고
아 여기 당연히
예, 작년에 한라벌
그랬는데 딱 갖고 오니까
봄에 열어보니까 그대로 있어 버려요.
우리는
쏘실까요, 애들이?
봄에 갖고 왔는데 그냥 여름에 그냥 쫙 그냥.
네 달, 네 달 먹일 직장을 놔뒀는데 꿀 안 따고 그냥 놔뒀는데 다 굶어 죽었어.
아 그냥 저 밴드에
다섯 통이.
아, 한라버려요.
이게 그거 다
그,
예.
못 살지.
근데 여, 여 황토벌은 안 간다니까요.
또 이 한라봉이라고 또
그, 그대로 있어버려, 그대로. 진짜로.
갔다가 안 걸린디 안 걸리기 뭐가 안 걸리 대충 뭐
그러니까
예,
사오자마자 그냥
요거 꿀 뚫다면 무조건 요 황토벌로 해야 돼.
예,
꿀 뚫려면은.
아니 한랍을 계속 키워. 그래야
어, 지금 우리
거기 가서
우리 같은 사람 팔아먹지.
우리 회원들 여기 이제 활동하는 거 다 나와.
그것도 열통은 거기 섬 어디야 거기 욕 욕지도까지 갔어요 차 끌고
욕지도 욕지도. 아, 가질러요.
예.
예
야.
거기 둘이 가서 내가 열 통 사오고 그 아는 동생이 다섯 통 사고
아니, 이 하이볼 말고 일반 토종 있잖아.
설비?
예?
예, 그건 어때요, 걔들은?
45만 원
과들도 병 와요.
고경농원 애들 가면 거기 공지사항 있고 저 그 예, 예,
아니, 오긴 오는데 걔들이 그래도 더 한라봉보다 덜하지 않아요?
사갖고 와갖고
우리는 산벌을, 그 대박을
활동 뭔가 뭔가 그거 나오고
4월 초순에 사갖고 와갖고
샀는데,
어, 오리지널 산벌입니까?
여기 7월 되니까 그냥 겨우 다 버려.
그런가 봐요. 하여튼 열두 통을 해가지고 꿀을 여섯 통을 하고 여섯 통 먹이를 놔뒀는데,
아니 저 아니 저 욕지도벌을 4월달에 가져왔어요.
예.
7월달에 병 다 왔다고.
7월 달에 다 병 왔어요. 싹, 싹 쓸었다니까.
아, 4월달에 갖고 왔는데 7월달에 3개월 만에
예.
근데 그 양반한테 물어보세요. 자기 벌이 최고 좋다 그러지.
아니, 거기서는 이제 그래서 가- 가서 사온 거지. 좋다 그러니까. 아니, 내 대밥벌을 좀,
그건 납두다르면 뭐, 그 판두가 상관없어, 그죠?
어,
이게,
좋다 그래야지.
더 좋다 그래요.
예, 예, 예.
추천도 사와갖고 실패 봤으니까, 거기서 유튜브 보니까 그냥 좋다고 좋다 그러니까 정부에서 또 권장한 거 아니야.
예, 그러니 그러니 사람들이 모르고 한라벌이 정부에서 권장하니까 다 사갖고 2년 3년 고생 시큰하고
예, 예. 그럼, 믿, 믿, 믿고 하는 거지, 정부.
근데 정부 믿어가지고 하나도
그러면 그 한라봉을 개량해서 만들어 놓은 거야? 아니면 기존에 있던 벌이야, 그게?
그게 이제 아무도 모르죠.
개량, 개량은 했겠죠.
개량을 했는데 이제 순수 우리벌이냐 섞은 거냐.
예, 예.
근데 이 황금 토종벌도 지금 색깔이 다르다고 지금 막 밀수벌이라고 막 몰아가잖아요.
어.
계속 병원하고 정부의 보조사업이 있으니까 그 업자들은 계속 팔아먹잖아. 그 시장이 살아있는 거예요. 그 자기들은 정부 보조사업을 하려면은 이 황토, 황금 토종벌을 까야 돼.
그래야지 안, 사- 그걸 한라벌 살 거 아닙니까? 예.
어. 그러니까 그 구조로 있으니까 뭐제는 뭐 아래는 보니까 밀수벌인데 농가도 속지 마라 그러더라고. 그럼 여기 오신 분들은 다 속고 오신 거예요?
그래서.
잘 쏘갔네 뭐.
잘 속았네.
아니, 저기 뭐, 한라벌 하다 안, 안 되니까 다 일로 온 것들 아니에요.
근데
온 사람들 아니에요.
그래요.
한라부는 뭐, 뭐, 열 통, 스무 통씩 다 죽인 사람이 허다한데.
아, 작년에 내가 싹 불질렀다니까요, 병 와가지고.
벌 갖다 놓 작년 지금 금년까지
그, 곡성인가 계시는 분은,
김, 김충량 씨.
약이라는 건 안 쳤어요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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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여기, 여기.
어, 약, 약은 안 치고 그냥 작년에도 엊그제도 나 한
한라벌에다가 탁 늘어내니까는 얘를 왕을 넣어놓으니까는 괜찮다 그러던데?
예, 예, 맞아.
일주일 전에 열어봤구나. 열어봐가지고 점검해봤는데,
그리고 김충년 씨도 그 한라벌 욕지도 청산도벌 가져와
지금도 많이 있어요, 그지?
예.
갖고 뭐 한두 해
예.
우리도
그래가지고 그냥
키우다가 박살나 버렸잖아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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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지금도 많이 있어, 그 사람은.
한 일주일, 일주일 전에 통가리만 싹 해버렸어.
박살나고 지금 사로 향토벌 거의 다 바꾸고 있어요.
그리고 보니까 밑에가 이제 좀 이렇게 찌꺼기 같은 거 이런 게 있잖아요.
자기가 진작 바꿨으면 됐는데 이제 하도 이제 황토벌 안 좋다 안 좋다 그러니까 자기도 안 좋은 줄 알고
음.
니꺼, 니꺼, 어.
있었대.
너무 이제 좀 겨울에 과보온을 내가 막
낮에 보니까 이제 전부 다가 가니까 에이씨 버림이 이제 해보자 이러고 했는데 다
다 해보자.
그래서 좀 약간 습- 습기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.
살아났어요.
그 욕하는 사람들 잘 기억하고 있어야겠네, 나중에.
그래서 내가 옆에 굴러댄 거 다
응?
아니, 어디 분은 이거 바꿔가지고 많이 하더라마는.
걷어내고 그 사람은 그냥 빨리 옆 위에 안 있는 것도 걷어내라고 지금 나
근데 지금은 저 농가들이 자꾸 정부 믿고 보조사업 믿고 자꾸 저 그러는데 그러면 시간 낭비하고 진짜 시험만 자꾸 까먹는 거예요.
그, 아 다음에 좀 며칠 더 있다가
아니, 그, 둘, 그, 아, 뭐, 얘 이벌은 뭐, 꿀을 뭐 이상한 거 물어오는 것도 아니잖아.
어.
예? 그 농, 농가들 꿀만 많이 쏴갖고 오면 되는 거 아니야?
아니.
이상한 꿀만 떠오죠.
예?
청정지역인가 저 더 좋은 꿀.
아, 더 좋은 꿀로?
그래서 그런지 내가 지금 이 발목이 발목에 이게 관절이
근데 이 병도 가면 가면 갈수록 많이 생길 것 같아요, 또. 바이러스가
아, 근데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이나 이제 다들 분양을 예약하신 분들은 다 한라벌이 2년 동안 3년 동안 골탕 들은 분들이거든.
와가지고 걸음을 못 걷잖아. 그래서 뭐 주사 맞고 약 맞고 지금 몇 년째
그러니까요.
근데 해봐야 어차피 뻔한데 그거를 뭐 굳이 돈 살, 돈 주고 살 필요 있나?
딴 사람들은 무릎에 관절이 온다는데 나는 발목에 관절이 와가지고 그냥 뭐 조금
이래가 이제 원래는 이제 새로 시작한다고 이벌을 사는데 이제 문제는 시장이 좋으니까 이제 저쪽에서 어, 한라벌 키우는 사람들이 이제 일부는 배도 아프고 또 공격을 해야 또 자기들이 또
좀 심하게 아파져도 걷고 어쩌면 여기 여기 뒤에는
팔아먹고,
팔아먹고
저
어.
이러니까.
무릎이 막 발목을 또 빼내고 막
차이것이가 안 그러면 안 팔릴 뿐이지 않습니까, 사실.
그래야 저기 보조도 많이 주고.
지금 약을 계속 먹고 있는데 몇 년째 지금 약 먹고 막 그러는데 약이 안 낫네.
아니 그 황금 토종벌 15만짜리 나오도 나한테 빨리 좀 연락해줘. 나 그걸 좀 사가.
그럼 우리도 사죠, 뭐.
어.
아 내가 독점하게
그래. 그럼 원만 원씩 붙여 먹을게요.
어 5만원씩 먹고
아니, 저기, 20만원 준다고 28을 하래요.
그것, 그것도 괜찮네.
어, 나, 나 5만원 더 붙여준다고.
아니 나는 이제 그걸 하면은 뭐 하겠나 하면은 그, 그 사람들이 뭐 15만원짜리가 있던 25만원짜리 있던 그 품종을 우리가 모르잖아.
열어.
이거 이거 이거.
그럼 왕을 교체를 하는 거예요. 갖고 와가. 그래가 이제 옳은 거 만들어가.
예, 진정물.
이제 그 보러 가야지, 이제.
아, 갈 필요 없습니다.
왜?
갈 필요 없어요.
아까 보사로 나와서
나 뭐 혼자
갈 필요 없습니다.
이걸로 마무리 덮어놓고. 아니, 갔다 와서 할라나?
어.
아까 갔던 사람 안 가도 되고.
그렇죠.